네, 여성을 교회에서도 함께 사역하는 사역의 동반자로 귀히 여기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예, 바울 사도께서는 고린도 교회에 아, 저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요, 건강한 교회, 좋은 교회가 되려면은 좋은 일꾼을 세워야 함을 말씀합니다. 이 좋은 일꾼이 세워지면 교회는 좋은 교회가 됩니다. 그래서 먼저 감독을 이러이러한 사람을 세우라고 하고, 그 다음에 집사들을 이런 사람을 세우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교회의 집사들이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 팔 절부터 말씀합니다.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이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간직한 자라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런, 이런 것을 갖췄을지라도 교회가 직분을 맡기기 전에 시험하여 보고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직분을 맡게 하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주 신중하게 한 사람을 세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신중하게 하느냐? 예수님께서도 밤새도록, 밤이 맞도록 기도하신 후에 열두 제자를 택하셨어요. 사람을 한 번 세우게 되면 취소할 수 없기 때문에 신중하게 세워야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 남자 집사들에 대한 이 기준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 팔 절 이하에 대해서 모두가 이의가 없습니다. 그런데 십일 절에 보면 여자들도 이와 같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여자들도 이와 같이, 야, 여기서부터는 여자 집세, 집사님에 대해서 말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지금까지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이 두 가지 견해, 뭐 세 가지도 되는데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이 여자들이라는 단어를 이게 아내들이라고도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의미가 다 들어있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집사의 아내들도, 집사의 아내들도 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그래서 이거 집사의 아내들에 대한 것이다, 여집사에 대한 것이 아니라고 이렇게 해석하는 견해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이것은 여집사님들에 대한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견해가 있었어요. 네, 어, 저는 후자를 지지하는 편입니다. 이거는 이와 같이 여자들도 이와 같이, 이 말은 여집사님에 대한 기준을 제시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 보면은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추천하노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겐그레아 교회에 뵈뵈라는 일꾼이 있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 일꾼이라고 쓰여진 단어가 여기에서 얘기한 이와 집사들을, 집사들도 할 때 디아코노스와 동일한 단어가 쓰였어요. 근데 일꾼이라고 번역을 했지만은 거기도 디아코노스고 여기도 디아코노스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거의 모든 학자들도 이건 그 겐그레아 교회 뵈뵈가 그 교회의 여집사였다, 이것에 대해서 부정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 당시에 바울 사도께서 로마 교회에 편지를 하면서 이 뵈뵈가 이제 로마, 로마 바울 사도께서 쓰신 로마서를 가지고 이제 겐그레아 교회에서부터 출발해서 로마까지 갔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십육 장, 로마서 십육 장 이 절에 보면 주 안에서 성도들이 합당한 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말을 도와줄지니. 그러니까 아주 먼 길을 이 여자가 성경을, 뵈뵈 집사님이 성경을 가지고 거기까지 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로마서가 오늘날로 보면은 이게 요즘은 이 인쇄술이 발달해 가지고 요만하게 해갖고 주머니 속에도 넣어갈 수도 있는 분량의 책이지만은 그 시대는 양피지에다가 글을 썼다 그러면은 아마도 오 킬로미터에서 한 십 킬로미터는 됐을 거야. 지고 가야 될 만한 거죠, 이만큼. 그러니까 뚫뚫 말아가지고 한 건데 이거를 그 시대에 가져가 갔다는 것은 이 여자가 대단한 분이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도를 보게 되면은 그, 그 고린도로부터 육지로 이렇게 가게 되면 이게 육지로 가는 길이 있었다고 그래요. 알프스 산맥을 넘어야 되는데 그게 이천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먼 길이죠. 근데 배를 타고 간다고 그래도 약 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이게 이제 그 고린도, 고린도와 겐그리아 교회는 바로 지근거리에 있는 교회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배 타고 가도 배를 타고 한 팔백 킬로미터는 해상으로 가고 한 사백 킬로미터는 거기 로마에 도착해서도 육로로 또 한 사백 킬로미터를 가야 돼. 여기서 부산만큼 갈 만큼을 걸어가야 되는 거야. 근데 그 시대에 그 무거운 성경을 가지고 그 먼 길을 가는 그 일을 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여집사 뵈뵈가 겐그리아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고린도에서 사역을 했던, 그러니까 로마서는 고린도 교회에서 썼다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그 여집사긴 하지만은 그 시대에 굉장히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서 법적 보호를 했을 뿐만 아니라 거처라든가 등등 안전하게 거주하고 사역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었던 정말 대단한 여집사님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뵈뵈가 여집사님이라고 그러면은, 아니 고린도하고 겐그리아 교회는 바로 옆에 있는 교회거든요. 그러니까 겐그리아 교회보다는 고린도 교회가 더 큰 지역이 더 커요. 그러니까 이 겐그리아 교회보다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더 많았을 거야. 그럼 여기 집 여자 집사님이 있었는데 여기는 없었겠어요? 여기도 있었겠죠. 그리고 지금 바울 사도께서 에베소에 편지를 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지금은 지금의 트루기에, 터키, 옛날에는 우리가 터키라고 불렀는데 지금은 트루기에라고 부릅니다. 거기를 우리가 소아시아 지역에 있었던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가 그 지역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 그게 근데 지금 우리가 이렇게 지도를 놓고 보지 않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러긴 한데, 근데 그게 그 지역이 옛날에 다 그냥 그 우리 지금 이천 년 전이 아니라 어 이천오백 년 전에도 거기에 보면은 수많은 전쟁이 그, 그 해협을 에게해라고 불러요. 거기서 수많은 전쟁이 일어났고, 그러니까 그 지금도 영화로 나오는 키루스 시대, 뭐 그 삼백의 용사들, 뭐 그런 것들, 그게 다 거기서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거기가 하나의 문화권이에요. 그러니까 아니 겐그리아 교회도 여집사님이 있는데 고린도 교회도 있는데 그, 그 위로 올라가면서 빌립보 교회도 다 여자 집사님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에도 여집사님들을 세워서 교회의 일을 했는데, 여집사님들에 대해서 교회에서 여성 부분에 대해서 평가가 박한 것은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보면은요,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고 복음을 전할 때 열두 제자가 복음 전하는 사역에는 함께 했어요. 근데 복음 전하려고 가는 사람이 열두 명 플러스 예수님까지 열세 명이 기본으로 있었던 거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이 먹고 자는 문제, 아니 전도 전도 지금 하러 다니는 거니까 어디다 딱 정해놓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을 먹고 자는 걸 누가 준비했느냐? 누가복음 팔 장 이 절에 보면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그 여성들이 자기들의 소유를 가지고 이 전도대를 쫓아다니면서 부식 공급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그 시대의 여자, 여성들의 역할을 그렇잖아요. 밥 해주는 걸 누가 했느냐? 수산나가 했다는 거예요. 요안나가 했다는 거예요. 막달라 마리아가 지금 전도대 이동하는 거, 전도하다가 이쪽으로 오시면 우리가 여기다 밥 해놓겠습니까? 그 약속하고 밥을 해주는 역할을 여성들이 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날 그 현장에도 성경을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이게, 이게 부식 추진하던 그런 여성들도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제자들의 기록은 없어요. 그런데 여성들이 거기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애통하게 여기면서 예수님을 거기서 지켜보고 있, 있었다는 거야. 뿐만 아니에요. 근데, 근데 이 지켜보던 여자들이 어디서부터 온 여자들이냐? 갈릴리부터 왔다고 그래요. 갈릴리는 이제 이스라엘의 지도를 보면은 이 곤봉 같은 게 하나가 들어있어요. 갈릴리 호수, 사해 호수. 근데 그 갈릴리로부터 그 예루살렘까지는 굉장히 먼 거리예요. 근데 거기까지 와서 쫓아온 여자들이, 사성도들이 여자들이고, 예수님이 약속하신 부활의 날에 그 부활의 날에 거기 무덤을 찾아간 사람들, 새벽에 찾아간 사람들도 여자들이에요. 천사들이 그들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찾는구나. 그 예수님은 말씀하시던 대로 부활하셨다. 이 천사들로부터 부활했다는 말을 첫 번째 들은 분도 그 여자, 여성분들이고, 그 부활의 메시지를 처음 가지고 무덤을 확인해 보니까 예수님 안 계신 것도 확인했고, 그래서 부활의 메시지를 가슴에 담고 제자들을 찾아가서 처음으로 전했던 사람들도 마태복음 이십팔 장 팔 절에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부활의 메시지를 첫 번째 전한 사람들도 여성들이고, 그리고 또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처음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서 만나주신 분도 여성들이에요. 그러니까 여성의 교회의 역할은 뭐 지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도 보면은 남자들이 한 사분의 일 정도밖에 여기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사분의 삼이 여성들이니까 여성들이 기도하며 섬기는 이 역할들을 우리는 경히 여기지 말고 중하게 여겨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총회가 지난번에 참 너무 너무 늦은 거죠. 예, 우리 총회가 여성 사역자들을 위해서 배려를 한다고 이, 그, 이, 이게 원래는 지지난 총회에서 결정을 한 거예요. 여성들을 강도사까지 인허를 해서 강도할 수 있도록 해주자. 그게 이, 이제 얘기가 된 거야. 근데 실제는 뭐 합니까? 아니 뭐 여성들이 주일학교에서 애들 다 가리키고 있잖아요. 그리고 유치부 설교, 중고등, 저, 초, 유초등부 설교는 거의 여성들이 해왔잖아요. 이미 다 하고 있는 것을 뒷북을 친다 그러는 거죠. 아, 여태까지 다 하고 있는데 이걸 법제화해 주는 과정에서도 첫 번째 결정을 했는데 강도사 인허 해주고 나니까 그러면은 이제 강도사 허락하면 목사 안수도 자동으로 법으로 됐으니까 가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장, 지난해 또 다시 그걸 법을 바꿔요. 다시 안건을 내가지고 그걸 그래서 이 총회에서 헌법을 바꿔갖고 여성은 강도사까지만 하게 하자. 그게 뭡니까? 저는 참 우리 교단 총회가 그게 제 또래거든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총회 임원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건 참으로 아쉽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통합총회에서는 이 통합장로님 오늘 새벽에 오셨는데, 우리나라의 장로교의 양대 교단이라고 그러면 합동과 통합 두 교단이 있어요. 통합 측은 이미 결정한 지 십 년도 더 됐을 겁니다. 그리고 여성의 역할들이 지대함에도 불구하고 남성들만 장로하잖아요. 여성 장로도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장로는, 장로제도는 정치제도예요. 그, 그 성도들의 대표로 뽑는 거야. 그럼 여자 성도들도 있으면 여자 성도들도 뽑아야죠. 그 장로라는 이름이 부담스러우면은 뭐 장여루 하든지 뭐 이름을 좀 바꿔서라도 이렇게 해서라도 여성 대표자들을 교회에서 의논하는데 세워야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 말이 맞지 않습니까? 여성은 하나도 안 들어오고 남자들끼리만 이 회의를 하고 남자들끼리만 결정하는 것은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에 근데 한 십 년 지나면 다 될 것 같아요. 여성 목사 법 바꿔놓은 거 다음번에 또 뒤집으면서 다시 할 거고, 장로도 그때쯤 되면 십 년쯤 되면은 그리 될 것 같습니다. 왜 제가 십 년이라고 얘기를 하느냐? 십 년 지나면 육십 세부터 칠십 세까지 다 나갑니다. 은퇴해요. 그러면 그때는 지금 오십 대가 오십 살부터 육십 살이 총회의 모든 그 직분을 맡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다 제가 보기에는 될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걸려서 될 거면은 지금 하는 것이 지혜로운 겁니다. 예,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회에서 여성의 역할은 저는 지대하다고 생각하고, 여성을 귀히 여겨야 하며 여성 사적, 사역자들이 잘할 수 있도록 예, 교회는 풍토 조성을 해야 하고, 이 무엇보다도 마인드가 좀 열려 있어야 해요. 모두가 정말 여성 사역자들을 귀히 여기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는 복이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